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모든 회사에는요, 이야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세상에 멋지게 보여주는 이야기, 그리고 다른 하나는 공식 기록 속에 조용히 숨겨진 진짜 이야기죠. 오늘 저희는 바로 그 두 번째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보세요. 모든 회사는 사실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왼쪽은 우리가 흔히 보는 회사 웹사이트 속 모습이죠. 완벽하고 멋지고 흠잡을 데 없는, 한마디로 마케팅 스토리입니다. 하지만 오른쪽, 이 공식 등기부등본을 들여다보면요. 진짜 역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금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사무실을 몇 번이나 옮겼는지, 심지어 어떤 실수를 했는지까지 전부 다요. 회사가 보여주고 싶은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알아야만 하는 정보가 바로 여기에 담겨 있는 겁니다.
맞아요. 법인등기부등본 이름만 들으면 되게 딱딱하고 재미없는 법률 서류 같잖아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말이죠. 회사가 처음 세상에 태어난 순간부터 바로 오늘까지 모든 중요한 결정과 변화가 빠짐없이 기록된 그야말로 한편의 역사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역사서를 통해 회사의 진짜 맨얼굴을 마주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하나는 진짜 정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등기부등본을 열람할 때 그냥 현재 상태만 보는 게 아니고요. 반드시 말소사항 포함이라는 옵션을 선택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과거에 지워졌던 기록들, 그러니까 변경되거나 삭제된 그 모든 흔적들까지 다 봐야만 회사의 전체적인 스토리가 연결되고 그 안에 숨겨진 진짜 맥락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바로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공식 기록 도대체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지금부터 회사의 DNA를 구성하는 핵심 요소들을 하나씩 한번 까보겠습니다. 먼저 수권 주식수라는 게 있어요. 이건 말이죠. 회사가 앞으로 발행할 수 있는 주식의 총알을 몇 발까지 장전할 수 있는지 그 한도를 정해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당장 그 주식을 다 발행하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대규모 투자를 받거나 회사를 키울 때를 대비해서 미리 그릇의 크기를 정해두는 아주 전략적인 숫자라고 할 수 있죠. 등기부등본에는 정보가 정말 많은데요. 특히 이 5가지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첫째, 사업 목적. 이건 회사의 정체성 그 자체죠. 과거에 뭘 추가하고 뭘 지웠는지 보면 아, 이 회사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 그 길이 보입니다. 둘째, 주식 구조의 변화. 이건 돈의 흐름, 즉 자금 조달의 역사 그 자체예요. 누가 언제 얼마를 투자했고 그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알